제사 차 비티엘 사업을 둘러싼 논란을 짚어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K보팅 비대면 투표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올 한 해 사용된 학생회비 내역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EBS 뉴스입니다. 지난 사월 따뜻한 봄을 맞이할 때쯤 제사 차 비티엘 사업을 두고 학교와 제사 차 비티엘 사업 저지투쟁위원회 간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투쟁위원회는 학교 정문과 후문 일대에서 피켓 시위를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이들이 함께 상생해 나갈 수 있는 타협점을 찾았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을 박수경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산천단 주민과 자영업자들로 구성된 제주대 제사 차 비티엘 사업 저지 투쟁위원회의 시위가 우리 대학 정문과 후문 일대에서 이뤄졌습니다. 투쟁위원회는 주민 생존권 말살하는 비티엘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주장하며 비티엘 아웃을 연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천이십삼 년 준공을 목표로 제사 차 비티엘 사업을 계획 중입니다. 비티엘 사업은 임대형 민간투자 사업으로서 민간 사업자가 공공시설을 지은 후 소유권은 정부로 이전하고 정부가 임대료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지난달에 고시한 민간투자사업 계획안을 보면 총 사업비는 약 사백이십억 원으로 대학 자부담이 이십 퍼센트였던 지난 사업과는 달리 이번 사업은 정부에서 전액을 지원하겠다고 고시했습니다. 가장 오래된 재정생활관인 일 호관과 이, 삼 호관 비동을 철거하고 그 부지에 건설되며 공사기간엔 사용하지 못할 이 호관과 삼 호관 에이동은 리모델링할 계획이라고 학교 측은 밝혔습니다. 하지만 투쟁위원회는 생존권 쟁취를 명목으로 이번 비티엘 사업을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이 년간 기숙사 증설로 수용 인원이 칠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돼 원룸 공실률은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치솟았고 이는 원룸뿐만이 아닌 주변 상권까지 결국 민간 경제를 파멸시킨다는 겁니다.
학생들만을 바라보고 학교들만을 바라보고 그 생계를 유지했던 여기 이 마을 주민들이 그 비티엘 사업자보다 훨씬 비싼 임대료를 내면서 조그만 그 영세 그 식당들이 더 좋은 음식을 학생들한테 제공하기가 힘든 겁니다. 지금 현재 국립제주대학교 주위에 원룸, 편의점, 식당 이런 것들이 이미 민간 경제로 수요 공급이 지금 균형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냥 순수하게 기대해서 기숙사를 이런 식으로 짓는 거는 학교 측에도 문제가 있고 이미 공급이 확정되어 있는 민간 경제들을 완전히 고사시키고 파멸시키는 거기 때문에.
또한 투쟁위원회는 학교가 원룸업자들에게 이 차 비티엘 이후엔 기숙사 증설을 더 하지 않겠단 말까지 했었지만 이천구 년 처음 이 사업을 추진할 때를 제외하곤 세 차례나 추가로 이뤄진 사업에 대해선 사전 협의나 통보가 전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작년 연말에 이미 결정이 난 거를 저희들은 모르고 있다가 올 이월 달에 알게 됐어요. 그때서부터 총장님께 탄원서 쓰고 그 비티엘 사업으로 기숙사 증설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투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몇 달째 계속된 투쟁위원회의 반발에 학교 측도 곤란하긴 마찬가지입니다. 학교는 완공된 지 사십 년이 돼가는 노후시설을 보수해야 하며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방 국립대학으로선 학교 예산 절감 차원에서도 학생들의 복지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대학교 재학생인 절반이 외국에서 온 유학생이거나 육지 지역에서 오신, 오는 학생들인데 이 모두를 수용하기에는 생활관 시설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매년 생활관 입주 신청에서 탈락하는 학생이 팔백 명 정도 됩니다. 학생들이 불편함 없이 살 수 있도록 학업에 지장이 없도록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보수공사도 진행해야 하고 통하기 어려운 그 시외나 읍면 지역, 그리고 서귀포 지역 학생들의 어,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비티엘 사업을 추진해서 기숙사 확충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학교는 이 사업이 추진됨에 따라 시끌벅적한 외부 상황을 정리하고 주민들과의 상생 방안을 협의하기 위해 투쟁위원회와의 소통을 시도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대학 입장에서 원룸 사장님들의 그 수익을 생각을 해서 기숙사 확충을 하지 못하는 거는 그런 학생들에 대한 저희 의무에 대한 그 저버리는 행동이 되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는 그 내용을 전부 수용할 수는 없고요. 최대한 뭐 그분들의 그 입장을 고려를 하는 상태에서 또 학생들에게 만족할 수 있는 기숙사 확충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고 그리고 쾌적한 기숙사에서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게 해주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은 대학의 최고의 의무라고 생각하고요. 또 우리 대학이 앞으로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숙사 확충은 기본적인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룸 사장님들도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투쟁위원회 또한 학교 측과 여러 차례 간담회를 하며 타협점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학교 측에서 저희들 그 의견을 많이 반영을 해서 지금 새로 짓는 비티엘 사업은 그냥 추진을 하되 학생들 복지시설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드시겠다고 생활관장님도 계획을 잡으시고 수용 인원을 급격하게 높이지는 않겠다라고 지금 약속을 하고 계세요. 믿고 저희들이 며칠 전에 제대 정문에 했던 그 천막이나 플래카드를 저희들이 제거를 한 겁니다. 앞으로 더 시위를 안 하려고.
기숙사 증설에 대해 학생들은 수용 인원이 많아질 뿐더러 그만큼 경쟁률도 낮아질 것이라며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또한 주변 원룸보다 비교적 저렴한 기숙사비도 학생들의 마음을 찬성 쪽으로 기울였습니다.
어, 제주 시외 지역이나 서귀포시에 사는 학생들은 대부분 기숙사 입주가 어려워서 어, 입주 신청 때마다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 아침 통학 때나 뭐 버스 환승은 기본이고 버스 안이 미어 터져서 힘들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기숙사 건물을 늘리게 되면 경쟁률도 낮아지는 거니까 저 같은 제주도민 학생들에게는 이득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숙사보다 원룸 방세가 훨씬 비싸니까 정문 후문이 아무리 저렴한 편이라고 해도 어, 원룸 건물이나 주변 상권이 열악한 것에 비하면 학생들에겐 큰 부담인 것 같아요.
이호관에 거주하다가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결국 퇴사를 결정하게 됐는데 저처럼 기숙사 생활에 불편을 겪고 자취를 택하는 학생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옛날 건물을 철거하고 신설하는 거면 입주생들한텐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정문에 자취방을 구했는데 아무래도 기숙사보다는 자취방이 비싸니까 돈이 더 부담되긴 했는데 그래도 쾌적하니까. 그리고 그 사 차 비티엘은 되게 찬성하는 편인데 새로 짓는 것도 좋은데 일단은 그 기숙사 이 호관부터 리모델링을 하든 폐쇄를 하든 그게 더 저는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투쟁위의 시위는 몇 달 전부터 이뤄졌고 학교에선 설명회까지 추진했지만 학생들을 대변해야 할 총학생회는 정작 조용한 상황입니다. 이에 취재진은 총학생회를 직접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런 걸 학교 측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룸 측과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학교는 문을 열고 소통을 하러 나와야 됩니다. 하루 빨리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서로가 결정을 해서 학교가 학교 주변에 있는까지 아우를 수 있는 건강한 캠퍼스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학생생활관이란 이름처럼 학교는 학생들의 생활권과 학습권 보장을 위해 충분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생활 환경이 더욱 개선되길 바랍니다. JEBS NEWS 박수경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머물고 있지만 올해도 어김없이 총선거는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에 맞서 직접 투표장에 가지 않아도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K-보팅 시스템이 도입된 건데요. 이를 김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구월 우리 대학 삼십육 대 정정당당 총대의원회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생자치기구 및 단과대학 학생회 선거 일정을 공지했습니다. 총대의원회에서 받은 문서입니다. 보통 십일월 둘째 주에 실시됐던 지난 총선거와는 비교적 이 주 늦춰진 총선거일과 달라진 투표 시간이 눈에 띕니다.
총선거는 십일월 이십오일에 실시한다고 고시됐고 투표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하겠다고 적시됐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됐던 작년 선거와는 달리 두 시간이 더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거는 야간대학 학생들도 같은 시간에 투표를 진행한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공아홉 시부터 십팔 시라는 게 저희 나라 법상 이제 공직선거법상 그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네, 저희 제주대학교도 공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하고 그다음 그 이후인 십팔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이 시까지 야간에 수업이 이뤄지는 단과대학의 투표를 받았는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모바일 선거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시간적, 장소적 제약을 조금 덜 받는다고 생각을 했고, 하지만 야간 강좌부를 다니고 있는 학우들이 직장률 퇴근 후 보통 이렇게 등교를 하시는 학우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그거를 좀 배려하는 마음에 공구 시부터 이십 시라는 투표 시간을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항상 저희 학교에서 행하던 투표 일시보다는 이번 투표 일정이 이 주 정도 좀 늦춰지게 됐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 십구라는 이런 사회적 재난을 맞으면서 이제 저희 학교의 전체적인 학사 일정도 전반적으로 좀 늦춰지게 됐고, 그거에 따라서 저희도 학교 본부 측과 협의를 통해서 기존처럼 대면 투표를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모바일 투표를 대입해야 되는지 이러한 과정들의 결정이 조금 늦춰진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면은 저희 학교가 또 모바일 투표가 처음인지라 이거에 대한 도전이 쉽지 않았고, 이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과 결정의 시간이 조금 있었던 점도 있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주라는 선거 일정이 조금 늦춰지게 됐습니다.
또한 총대의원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K보팅 시스템을 이용한 비대면 모바일 투표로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보팅 선거 방식은 학생들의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과 안전을 보장할 수 있고 투표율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K보팅을 이용한 투표 과정을 보면 학교가 유알엘 주소가 담긴 문자를 학생들에게 발송하면 학생들은 유알엘에 접속해 인증을 받은 후 후보자 정보를 보고 자신이 원하는 후보자를 클릭하면 투표가 완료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새로운 투표 방식이 나타나게 되면서 우리 대학 투표 환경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K보팅이라는 거는 저희 나라의 헌법기관 중 하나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대학 선거이긴 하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지원을 받고 그 투표를 진행하기 때문에 많은 학우들이 이거에 대해서 공정성과 형평성을 많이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학교가 갈수록 투표율이 많이 감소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은 저희가 이번에 모바일 투표를 처음으로 선보임으로써 모바일 투표가 다 이전까지 해왔던 대면 투표보다는 확실히 편리하고 간편하기 때문에 투표율이 많이 증진이 되고, 이렇게 사소하게나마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학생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어디서나 쉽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새로운 투표 방식이 도입됨에 따라 학생들의 많은 참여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JEBS NEWS 김가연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학교 연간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면서 우리가 낸 학생회비가 과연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지난 사일 총대의원회가 단과대학 감사 결과를 공개하면서 학생회비에 대한 이목은 계속해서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감사 자료는 비공개 원칙이라는 총대의원의 의사에 따라 영상의 학생회비 사용 내역까지 담지는 못했지만 이 보도를 통해 여러분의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 정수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소된 행사만 수십 개. 코로나십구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체육대회, 아라대동제 등 올해 연간 행사가 줄줄이 취소됐습니다. 학생들은 학교 행사가 취소되며 학생들이 납부한 학생회비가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의문점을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습니다.
저는 학교를 믿고 학생회비를 내긴 했는데 올해 코로나 때문에 뭐 한 것도 없고 학생들에게 알려주지도 않으니까 어디에 쓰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학교에 납부된 이천이십 학년도 총 학생회비는 약 삼천삼백만 원 정도로 이 학생회비는 우리 대학 본부를 통해 총대의원회가 수령한 뒤 각 단과대학의 학생회와 대의원회, 사 대 학생자치기구로 배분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부터 사용한 내역을 살펴보면 대부분 사용되지 않아 내년으로 이월되거나 환불을 원하는 학생들에게 돌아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우선 저희 총학생회 같은 경우는 일 학기 때 학생회비에 대한 예산을 집행한 적은 없고요. 타 단과대학에서는 아무래도 학생들을 위해서 복지나 시설물 보수에 돈을 그 예산을 좀 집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학기 때 학생회비 같은 경우는 이제 총대의원회에서 원래 십일월 이십오일에 있을 모바일 선거에 예산을 집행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총대의원회 측은 우리 학교 본부와 학생자치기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합의 끝에 약 천백만 원에 달하는 이 학기 총학생회비 중 약 팔백만 원을 이천이십일 학년도 총선거에 도입할 온라인 투표 시스템에 사용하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대학교 총 모바일 선거 비용이 대략적으로 팔백만 원이 소요가 됩니다. 일단 이 팔백만 원에 대해서는 통신요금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는 복수 소속이라는 이 설정이 다른 타 학교들에 비해서 많이 설정이 되어지고, 학생회장, 부회장 이렇게 러닝메이트 기능을 모두 탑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수료가 발생했고요.
이에 한 학생은 이번 선거에 이 학기 학생회비가 사용되는 것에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이와 관련한 홍보나 안내가 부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학교의 중요한 행사인 총선거에 학생들이 납부한 학생회비를 사용하는 것은 좋은 취지라고 생각하지만 학생회비가 총선거에 사용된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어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이번 모바일 선거에 이 학기 학생회비가 사용될 것이라는 사실을 모든 학생이 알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와 사용 내역에 관한 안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우려했던 것처럼 부적절한 용도로 사용된 것은 없었지만 학생회비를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춰 유동적으로 집행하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을 가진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행사가 취소되면서 학생회비가 어디에 쓰이는 건지 알지 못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학생회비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새로운 정책을 내세웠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동시에 학생들은 학생회비 사용과 관련한 감사 결과의 불투명함에 대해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대의원회 측에서는 이 감사자료를 보관해야 될 의무와 유출과 배포가 이뤄질 수 없게끔 지켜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에 따라서 많은 학우들이 아, 그 감사자료를 그럼 볼 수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감사자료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총대위원회 측을 방문하시면 열람이 가능합니다.
학생들을 위해 사용돼야 하는 학생회비. 코로나십구가 계속되는 상황에서 대부분의 학교 행사가 취소된 만큼 주기적으로 학생회비 사용에 대해 학생들에게 투명하게 밝힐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JEBS NEWS 정수아입니다.
이번 달 총 사 회에 걸쳐 이천이십일 년도 학생자치기구 선거운동본부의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정책토론회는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온라인으로 실시간 중계됐습니다. 각 선거운동본부는 공약을 홍보하고 정책 수립 배경과 진행 방향 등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은 현장 인원 제한으로 인해 많은 학우들의 질문을 받지 못한다는 점을 고려해 사전에 질문을 받아 취합 후 답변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사 일 제십삼 회 제주도내 대학생 모의 유엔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사회과학대학 정치외교학과의 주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웹엑스를 활용한 비대면 회의로 진행됐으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와 국제공조라는 주제로 실시됐습니다. 일 위를 한 스웨덴 팀이 총장상과 팔십만 원의 상금을 수여받았고 이 위는 영국팀, 삼 위는 미국팀으로 각각 학장상과 학과장상을 수상했으며 특별상은 중국과 브라질팀이 수상했습니다. 가을이 가고 어느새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날씨가 추워진 만큼 감기 조심하시고 개인 방역도 더욱더 철저히 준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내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JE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